고구마 줄기 놀라운 효능과 부작용. 고구마 줄기는 먹을 수 있는 식재료 중 하나로서 특별한 부작용은 따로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고구마 줄기는 고구마와 함께 요리할 때 함께 사용되거나 손질하여 먹을 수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의 활용. 조리용 재료. 고구마 줄기는 일부 요리에서 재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전골이나 볶음 요리 등에 함께 사용하여 풍미를 더할 수 있습니다. 식물성 식이섬유 공급원. 고구마 줄기에는 식물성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변비 예방에 도움을 주며 일반적으로 건강한 식습관을 지원하는 역할을 합니다. 고구마 줄기의 부작용. 고구마 줄기는 일반적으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처리 및 손질. 고구마 줄기를 먹기 전에 충분한 세척과 적절한 손질이 필요합니다. 식재료의 균일한 세척과 조리를 통해 미생물 오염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개인 알레르기. 고구마나 고구마 관련 제품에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사람들은 고구마 줄기에 대해서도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을 경험하는 경우 섭취를 중단하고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고구마 줄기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음식. 흑임자나 무염 아몬드. 고구마 줄기와 함께 흑임자나 무염 아몬드를 먹으면 고구마의 맛을 더하고 풍미를 높일 수 있습니다. 또한 고구마 줄기와 흑임자 또는 무염 아몬드를 함께 먹으면 영양소 섭취를 다양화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채소. 고구마 줄기와 다양한 채소를 함께 먹으면 식이섬유와 영양소를 풍부하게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고구마 줄기를 샐러드에 넣거나 볶음 요리에 활용하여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나쁜 음식. 과도한 소금 함유 음식. 고구마 줄기와 함께 너무 많은 소금이 들어간 음식을 함께 먹는 것은 고혈압이나 나트륨 섭취 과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과도한 소금 섭취를 피하려면 주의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